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바로 부동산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충분히 이뤘습니다. 물론 부동산은 케바케지만 지금 부동산을 전혀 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부동산은 저는 좀 더 뒤에 더 사셔도 저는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부동산에서도 어떤 부동산 업계 2위인 어떤 회사도 무너져가고 있고, 그 외 지역 회사들도 이미 다 무너졌습니다. 미국에 워크아웃 신청을 했죠. 부채가 300조가 넘어갑니다. 물론 이게 이제 우리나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느냐라는 것을 봤을 때는 저는 직접적인 관계는 없더라도 분명히 우리나라의 전체 가계 자산 대비 80% 이상이 부동산에 쏠려 있다는 것은 이건 전 세계 어느 국가를 보더라도 좋지는 않는 거거든요. 그리고 주식과 부동산은 좀 같이 묶여가지고 어느 정도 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떨어질 때도 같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건 이제 금리 차이겠죠. 지금 미국의 금리가 5% 이상입니다. 우리나라는 3.25예요. 물론 앞으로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거를 예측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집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제가 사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언제라도 사도 되긴 하지만 이왕이면은 싸게 살 때 사자는 겁니다. 그리고 집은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요, 내가 이제 지방에 산다 라고 했을 때 지방에 사업체가 있고 또는 직장이 있어서 옮기지 못하는 경우라면은 각자의 처한 상황이 다 다를 거예요. 그럼 1순위는 서울에 집을 사는 게 맞아요. 서울에, 물론 강남 비싼 곳은 못 사겠죠. 그렇지만 서울에 안에 있는 인서울의 외곽 쪽, 이쪽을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지방에서 이사를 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 주택은 지방에서 대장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내 자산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누구는 지방에 아파트를 먼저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울을 살 수 있겠죠. 이건 순서의 차이일 뿐 크지는 않아요. 지방은 반드시 대장을 사야 돼요. 대장도 3년에서 5년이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자주 이사를 또 가야 돼요. 이러한 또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요지는 뭐냐면 집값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쌉니다. 세계적인 도시와 서울, 뉴욕이라든지 홍콩, 싱가포르 이런 쪽에서 비교를 하더라도 현재 강남은 2021년도에 비해서는 싸요. 그 도시에 비해서는요. 한때는 강남이 뉴욕보다 더 비쌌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뉴욕이 좀 더 비싸게 됐죠. 강남은 좀 더 싸게 거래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렇지만 제가 강남에 유명 아파트들 있잖아요. 강남 서초라든지 이런 쪽을 보면은 너무 과도하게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아무리 부동산 경기가 뭐 어떤 뭐 고급 빌라라든지 고급 오피스텔도 막 나오고 첨단 루시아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막 나오고 개관식도 하고 모델하우스 막 여러 가지 뭐 하고 있잖아요, 강남에. 이런 쪽도 저는 다 떨어진다라고 봐요. 결국에는 다 떨어져요. 역사적으로 계속 그랬거든요. 물론 그 저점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저점을 찍고 가는 건데 그 저점은 누구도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과거의 역사를 봤을 때 현재 금리 상황, 현재 경기 상황을 봤을 때는 주식은 분명히 선반영을 쳤어요. 삼성전자라든지 어떤 반도체, 그리고 우리가 뭐 봤었던 네카오라 그러죠. 네이버 카카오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거든요. 부동산은 받지 않았습니다. 반등이 들어오니까 몇몇 분들이 또 이제 panic buying, FOMO 현상 날 것 같으니까 이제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좀 더 느긋하게 기다리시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전 내년 이후에 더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집이라는 건 있잖아요. 내가 대장주를 사야 돼요. 지방의 대장주든 서울의 집을 사든 비싸잖아요. 지방의 대장도 비싸거든요. 10억 이상 한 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집을 사기 위해서는 일반 월급 250만원, 300만원 받아가지고는 어렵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복리의 머신으로 계속 돌리는 거예요. 복리의 마술로 계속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집을 살 때는요, 사실상 팔지 않아도 되는 집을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팔지 않을 집, 그 집은 어때요? 매우 비싸죠. 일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수십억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내가 다가설 때까지는 주식 투자를 계속 하는 겁니다. 60대에 집을 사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60대에 집을 사도 돼요. 그 전에 꼭 내 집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 뭐 세 살면은 전세 월세 살면은 어떤 뭐 그런 감정들이 있잖아요. 애들도 키우고 이사해야 되고 학교도 옮겨야 되고, 이거는 이제 감정적인 부분이고 현실과 타협이지, 미래를 보면은 10년 뒤, 20년 뒤를 보면은 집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 투자로 복리의 이게 마술, 복리의 머신으로 돌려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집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이건 제 경험이고 제 주변 사람들이 다 그런 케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금수저는 그냥 초이스를 해버리죠. 가격에 상관없이, 또는 성공한 스타트업.
어떤 대표 exit를 했다거나 뭐 300억의 exit, 어디 1000억의 exit를 했다거나 이런 거는 사실 먹힐 수는 있죠. 근데 우리는 평범한 사람이고 사실은 뭐 가난한 사람들이, 서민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서민들은 철저하게 주식을 사서 모아야 돼요. 사서 모으고 수익을 내고 기다리고 인내심을 발휘해서 수익 내고 떨어지는 종목들은 내가 어느 정도 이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다면은 떨어져도 한 주 살 거 두 주 살 수 있고 30% 50% 떨어져도 그건 행복한 겁니다. 축복받은 거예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부동산은요, 제 말대로 앞으로 떨어질 겁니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주식은 전체적으로 떨어지지 않죠. 부동산은 전체적으로 떨어지는데요. 주식은 내가 전체 지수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ETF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주식을 소유를 합니다. 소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수는 떨어지거나 횡보를 치더라도 그 기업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은 주방만 따로 팔고 신발장 따로 팔고 작은 방도 따로 팔 수는 없잖아요. 근데 주식은 내가 10개도 살 수 있고요. 20개 회사도 살 수 있고요. 심지어 100개도 살 수 있습니다. 투자 금액에 따라서 상이하지만요. 그러면은 내가 10개를 산다고 했을 때도 그 중에 한 개라도 빨간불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분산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걸 또 매도하고 다른 것도 사고 또는 떨어져 있는 거 일부 사고 또 기다리고 인내하고 하면은 또 올라오거든요. 시장이 또 나중에는 몇 년 뒤에 우호적으로 되면은 강세장이 또 불겠죠. 전체적인 대세 상승장이 불 겁니다. 거기서 내 자산을 또 엄청나게 늘리는 거예요. 주식은 적립식으로 계속 쌓아가세요. 부동산은 여러분들 계속 체크를 하고 내가 살 집을 계속 후보는 넣되 굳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살 필요는 없다. 앞으로 더 떨어질 겁니다. 분명히 그렇게 될 거예요. 지금 제가 이제 부산에 머물고 있는데 해운대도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거래가 안 되어 있거든요. 해운대 대장 아파트들도 뭐 LCT라든지 뭐 유심히 보고 있는 LCT라든지 뭐 마린시티 쪽 이쪽도 거래가 없고 거래가 있더라도 떨어집니다. 1, 2억씩 떨어져요. 지금 LCT 쪽도. 지금 그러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은 결국 조정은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다시 주식으로 계속 굴리고요. 5년 뒤에도 내가 집을 못 사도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60대에 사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100세 시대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요. 멀리 보세요. 근시안적 사고를 가지지 마시고 멀리 보시고요. 분명히 자산이라는 것은 한쪽에 쏠려 있으면 거기서 뭔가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네. 좋은 생각 있으면은 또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저랑 함께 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꼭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겸손이었습니다.